우정 콘서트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갖고 계시죠? 우리 네 분의 4인 4색으로 지금 모시고 있는데요. 아까 처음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했던 정지용 가수님, 동굴저음의 정말 멋진 보이스를 가진 우리 정지용 가수님의 시간이 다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지용 가수님 앞으로 모셔볼게요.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왜 뭐 하다가 늦었습니까? 지금 다음 곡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람아, 이거 임영웅 씨의 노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아세요?
아, 오늘이 집사람 만난 지 30년 된 날입니다.
예. <laughs> 30년 되는 날이에요. 아, 예.
네, 그래 우리 저 별빛 같은 순이한테 한번 이 노래 첫선 한번 보이려고 조금 연습했습니다.
예. 그랬어요? 근데요, 제가 이제 말을 하려고 했던 거는 뭐냐면, 이 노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 노래를 부르는 임영웅 씨가 오늘 방송에서 콘서트 하는 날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우리 또 정지용 가수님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이렇게 준비해서요.
네. 네.
제가 어머나 어쩌면 같은 날인데 이런 거를 준비했을까. 예, 역시 멋진.
제가 마음에 듭니까?
아, 예, 너무 마음에 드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정지용 가수님의 사모님이신 매니저, 그리고 또 사모님이신 순이 여사님을 위해서 부른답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이 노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라는 노래는요, 임영웅 씨가 팬들을 위해서 부르는 노래거든요. 근데 우리 정지용 가수님의 이렇게 멋진 목소리로 사랑하는 사모님을 위해서 불러도 정말 감미롭고 좋은데요. 그리고요, 우리 정지용 가수님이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동안에 그냥 미운 사람 다 용서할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확 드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뵙기에는 정말 부드러운 분이신데, 우리 정지용 가수님 뵙기에는 정말 부드러우신데 의리 있고 멋진 의리남이잖아요.
<laughs>
예, 제가 항상 느낄 때마다 정말 의리 있는 멋진 남자다라고 느끼거든요.